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네. 자, 할아버지와 가시장미 정원. 가시덤불로 둘러싸여 들어갈 수 없는 가시정원이 있었어요. 가시에 찔려 다칠까봐 아무도 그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이 공놀이를 하다가 그만 공이 가시정원으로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아이들은 공을 찾으러 이리 기웃 저리 기웃 하다가 작은 구멍을 발견했어요. 그곳에서 달콤한 과일 향기와 꽃향기가 나는 게 아니었어요? 음, 향기에 이끌려 아이들은 그 구멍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어, 이게 웬일일까요? 그 가시정원은 아주 넓었지만 몇 송이의 장미만 피어 있었어요. 어디서 향기가 나는 걸까? 여기저기 둘러보던 아이들은 깜짝 놀랐어요. 무시무시한 가시모자를 쓴 할아버지가 움직이지 않는, 근, 않는 그네에 앉아 있었어요. 아이들을 보자 할아버지는 눈을 부릅뜨고 호통을 쳤어요. 이 녀석들! 너희들은 누구냐? 그 소리에 아이들은 깜짝 놀라 도망쳤어요. 아이들은 모두 장미정원에 꼭꼭 숨었어요. 그런데 영일이는 그만 넘어져 손과 다리에 가시에 찔렸어요. 울음소리에 놀란 할아버지는 영일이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네에 앉아 가시를 빼주고 영일이를 달래주며 말했어요. 사람들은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아. 가시가 많은 나를 무서워하거든. 할아버지 품에서 울음을 그친 영일이는 아니에요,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서는 좋은 향기가 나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들어 아이들이 숨어버린 장미정원을 바라보았어요. 장미정원에는 예쁜 꽃들이 더 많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는 가시 모자를 휙 하고 던져버렸어요. 아이들은 모두 나와 할아버지 품에 안겼어요. 할아버지와 아이들은 활짝 웃으며 신나게 그네를 탔어요. 장미정원에는 더 많은 꽃송이가 피어났고 사랑의 향기가 가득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동화 잘 들었어요?